아이, 주어진 지금 쿨타임이잖아. 아, 지금 모임이 두 건이 있는데 그 사이에.
아, 늦게 왔다고.
안 갈 수 없는 모임이야.
해가 없더라고.
하나는 내가, 내가 회장하고 있는 해남 골프 모임이야.
배우가
오늘
알았는데
아침에 이런 거 데려와서 벌써 열을 다 지나가 버린 거야.
역삼동, 역삼동.
일 박 이 일 갖고.
근데 우리 선배들이 학현초등학교
아,
안산 갔다가 옮겼다가 다시 역삼동으로 학현으로 간대.
밋밋한 사람들은 대다수 카메라 들이대고 쫄잖아. 이것만 들이대도 쫄잖아. 이것만 들이대도 쫄.
이거 내가 유튜브에 올려줄게.
유튜브? 누구 유튜브? 우리 회사에서
왜? 외력인들 밀린다고.
최소한 네 시간
거기서도 한 오 킬로미터 되지 않니? 근데 그렇게 걸려?
내가 얘기했지. 걔 강의할 때 강의 들어왔는데 병문기가 들어왔어. 철학, 철학계로 외대 걔가 들어왔어. 한양대하고 외대를 그때 시간 강사 한다고 그랬어. 초당, 초창기 때. 나는 이제 졸업할 때 저 학점을 못 딴 게 있어갖고 철학계를 빵꾸난 게 있어갖고 데모하느라고. 어? 아니야. A 플러스는 안 주고 A만.
오만 원짜리. 오만 원 하니까 너무 그거는 그 시간이 아니야. 아니야, 그게 블랙이 아니고 내가 추가로 내가 무슨 차가 잡힐 때 블랙이나 일반이 올 수도 있는데 오만 원. 야, 야, 그만 찍어라. 그만 찍어. 조사 열심히 하지 마.
유튜브에 올라갈 거야 내일.
올리지 마. 그러니까.
얘 몸 좋아졌다.
어.
진짜 그만 찍어. 야, 야, 중단
좋아진 게 아니고 망가진 거지.
야, 우리
아, 보기 좋은데.
자, 아이, 반가워요.
맛이
화이팅! 자, 자, 돌려주세요.
대놓고 얘기를 못하고.
아니, 그러니까 일반이고
얘가 같이 있어버리면 그거 아무것도 안 되고.
정상 가격은
아니, 또 와이프가 뭐 동료로 여행 간다고. 나 혼자 있고 막 그랬어. 아니 또 잠깐만.
너 어디 유튜브 하니?
어?
네 네 유튜브?
내 유튜브에.
야, 네 유튜브 누가 안다고 씨, 거기, 거기다 올리고 뭘 해?
그냥
야, 우리 밴드 저기에다 올려야지. 우리 톡방에다가.
아, 유튜브 들어가서 검색하면 다 나와. 그냥 네 이름만 쳐도.
톡방에다가 쫙 올려줘야지. 지 유튜브에다 올리고 지 누가 알아.
아니 그냥 유튜브 들어가서 검색하면 나온다니까. 배명 이십일 그렇게.
네 이름으로 그냥?
그러니까 배명 배명 이십일 쳐봐 내일.
이게 뭔데?
유튜브.
유튜브 사이트가 있어?
유튜브
뭐야, 유튜브?
딸내미 얘기하잖아.